자, 돌아.
헬로키티 왔어. 좋아?
사오는 길에 봤는데.
어.
키티야, 나왔어! 짜잔!
<laughs> 하이, 봐봐.
키티 두 마리를.
아, 귀여워. 엄마 보여줘야지. <laughs> 하이야, 근데 여기 차 올 수 있어. 와, 들어왔다. 아빠가 이거 하고 있어.
와, 고양이야.
네, 맞아요.
아니, 다람쥐랑 내가 좋아하는 고양이.
카페가 있구나, 2층에.
내부 게이트 QR코드 찍고 입장해 주세요.
네. <clears throat>
이거 뭐야? 아, 스탬프 투어 하는 거 있어? 아, 그래?
들어가자.
와,
봐봐, 여기 지니언이 있었어. 어떤 데지?
어.
와,
하이야, 여기 지니언이 왔던 데야. 지니언이. 저기 위에. 와우. 하이야, 여기 지니언이 왔던 데야.
예쁘다.
미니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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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걔야.
귀엽다. 하이야, 2층은 이따 가고 천천히 보자.
키티, K탑.
하이야, 너무 멀리 다니지 말고 가까이 있자.
여기 나야.
괜찮아?
왜요?
예뻐, 잘 어울려. 다리를 좀만 내밀어봐. 응, 아, 예뻐라. 우리 하이는 또 이제 돌아다니냐고. 아버지의 활동이 또 시작됐어. 아버지, 또 찍는 거야? 박영진 씨는 오늘도 사진 찍기에 여념이 없다. 우리 하이 없어졌어.
와, 키티 한복.
키티 한복이야.
어머.
내가 가질 거야.
아, 우리 하이 공주 여기 있었어? 알았어. 잠깐만. 봐봐. 우리 하이 뭐 하고 있나 봐봐.
어? 하이!
야, 근데 좀 스피드 언더 좀. 스피드 언더. 좀 가까이 봐봐. 아니, 거울 봐봐. 예뻐. 너무 예쁘다.
왜 엄마 모양을?
이거 뭐야?
나오잖아.
홀로그램 나오는 거야?
홀로그램이 하나씩 나오네.
오.
메리 화이트.
엄마야. 엄마, 아빠, 미니, 아니. 마멜이 많았어. 살려. 미미다.
아, 이렇게 가계도가 있구나.
아빠 언제 나와? 미미 변신한다. 하야. 대왕 아빠. 여기 할머니 할아버지 있어. 하야, 여기 할머니 할아버지가 있어.
응? 나 옛날에 좋아했던 캐릭터다.
하이야, 저기 한번 쳐다보래.
몰래 보러 간다.
아, 여기 키티 방이야.
몰래. 아, 토끼 아니야?
하이야, 여기 또 봐봐.
이런 데 못 들어가게 하는 거는 좀 아쉽다. 열지 마세요. 원래 들어갈 수 있게 했는데 못 하겠나 보다. 하도 열어보고 그래서.
여기는 눈으로만 보래.
그냥 눈으로만 보라. 아쉽지만.
언니 여기 들어가. 아, 근데
협찬으로 온 거고, 진이 언니는. 우리는 관광객 입장이잖아.
아니, 미미 갑자기 깜짝 놀랐어. 엄마야.
식사에 초대받은 거야.
누가 핸드폰 놓고 하네, 또.
나 이거 진짜야. 근데 이거 진짜가 아니에요. 가짜야.
맛있어? 맛있어? 여기 누구네 집인가요?
헬로키티요.
사람 없을 때 이렇게 보니까 좋다.
코끼리.
여보도 앉아봐. 빨리 닫아. 너 같은 애들 때문에 <laughs> 저기를 못 만지게 하는 거야.
야, 미미, 내가 좋아하는 거 있네.
와, 여기는 뭐야?
베이비. 내가 좋아하는 있잖아. 얘는 난 좋아해, 이런 애들. 오빠 헬로키티 따라.
아, 남산 의자네.
공전 얘는 진짜
여기 근데 애들이 좋아하겠네.
여기 들어갈 버스였어.
도착!
우리 하이 없어? 와, 약간 그거 같아. 실바니안 느낌 난다. 응?
또 뒤로 가봐. 두 개야, 이거 거울 두 개야.
여기 도안 선택해주세요.
그림 골라, 니네는.
맞으세요.
사나 보네.
하민아, 이쪽에서 하이랑 앉아.
네, 감사합니다.
수희도 거울 할래?
맞아? 이거 맞아요? 옆쪽에서 색칠하고. 시훈이는 뭐 해볼래?
천천히.
아니, 시훈이는 시훈이 거는 거야.
예쁘게 색칠하세요.
시훈아, 너 근데 거울 필요한?
천천히 해. 예쁘게 해.
그래요?
꼼꼼히 해야지.
여기요.
했을 때 예쁜 거 알자, 이안? 또 급하다. <laughs> 또 아이 얼마나 급하게 해, 또. 꼼꼼하게 예쁘게 해줘.
이거는 뭐지?
여보, 그거 미로 코스가 좀 길어?
아니야, 길진 않아. 아이들이 하기 딱 적당해.
모자를 갖고 올까 해서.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야. 네, 거울로 해주세요. 이 거울. 거울 한번 봐봐.
아, 예쁘게 잘했다.
거울 한번 봐봐, 하이야.
비닐 뜯고 사용하시면 돼요.
네.
아, 네네.
진짜 예쁘다, 근데. 와.
색연필.
아, 예쁘다. 잘했어.
잘했네.
에, 귀여워라. 찍었어, 아가.
헬로키티 아일랜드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하이.
자기가 써줘야 되겠어.
못 써, 이거.
언니! 언니 어디 있어요?
<laughs> 귀여워.
이거 재밌어.
목에다 걸어줘야지. 아, 모자.
나도
헉? 와, 뭐야?
헬로키티다. 언니 거기에서 헬로키티 나와.
우와.
헬로키티. 내가 포장이다.
2층으로 가세요.
돌아갑시다.
우와.
아, 여기 이렇게 딱 돼 있네. 아, 귀엽다. 얼마나 흔들릴까, 이거? 어? 우와, 진짜 예쁘다. 헉, 진짜 예쁘다.
여기 진짜 물 있어요.
응.
진짜 물. 진짜.
얘들아, 얘 폼푸린.
폼폼푸린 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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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일단 헬로키티 아빠인가 할아버지인가 아무튼 그리고 얘 이름 기억이 안 나.
헬로키티.
헬로키티 인형이었나? 네, 이었던 이 토끼 인형 같아.
하이, 하늘 봤어? 아, 시나모롤 써?
아, 분수, 분수. 같이 가줄게. 안 무서워. 자기야, 동전 있다. 여보, 동전 있어.
이거 뭐야?
키티 해적선.
와,
들어보.
아유, 아끼야.
세계 여러 나라 키티들이 나타났다.
미미 이거 재밌는데. 이거 나 알아.
귀여워. 너가 제일 귀엽구나?
미미 뚫고 올라가고 뚫고 올라가고.
오,
이거 어떻게 돌아가지?
여기는 뭐야?
뭐가 돌아가?
이거 원래 돌아가는 착시거든요.
해적선인가? 응.
기다리면 돌아가.
귀여워라.
여기 지나가야 돼요.
들어가 봐. 들어가서 볼 수 있어. 하이도 왼쪽에 계단 있어. 아, 이렇게.
제가 찍고 올게요.
여기 뭐 들어가서 볼 수 있네.
아빠, 와봐요. 여기 들어가는 거래요.
뭐 누르면은, 뭐, 목소리가 엄청 와, 목소리가 엄청.
들어가는 거라는 거. 시나모롤 자리 어디? 아빠, 거기 저도 가.
귀여워. 이거 눌러주는, 응, 거기 앉아봐. 아, 너무 예쁘다. 예뻐.
눈이 너무 많이 쫄망해.
여기 뭐야?
헬로키티!
터치하래. 헬로키티 눈 없어. 아, 이렇게. 예쁘다. 하민이도 나와봐. 올라가봐.
아빠 사진 찍어줄게.
여보, 이쪽에서 찍어야지 거울도 나와. 자랑하는 건가요? 가버려. 너무 커? 도와줄까? 조명이 영.
됐어.
박영진 씨는 오늘도 사진 촬영을 하고 있다.
포즈, 거울 보고 포즈 잡아봐.
바카가 너무 예쁘게 나온다. 하이도 서봐. 너무 예쁘게 나온다.
하이도 여기 한번 서봐. 포즈 잡아봐. 거울 봐야지, 거울 봐야지.
아니, 거울을 보는 거야. 거울샷이야.
거울 보세요.
예쁘다. 아, 진짜 예쁘다.
됐어.
와, 너무 잘했다.
우리 하이 원피스 벗고 지금 메리아스만 입고 놀고 있어. 여기는 110 이하만 들어올 수 있어요. 메리아스만 입고 있어요, 지금. <laughs> 아이고, 귀여워라. 아이고, 들어왔어. 나왔어.
언니! 아, 힘들어. 아, 발바닥 깨질 것 같아. 아, 나도 저기 들어가고 싶은데 저기 재밌는.
거기는 키 110.
너무 작아.
어이구, 잘하네.
떨어질 것 같아.
야,
그 조그만 거.
궁뎅이를 조심해.
헬로키티도 제정신이 아니야.
하이, 올라가.
한 발로 매달려 있고 얘 손도 안 쓰고 발로 올라가고 있어.
<laughs>
코코볼은 손으로만 기어다녀.
야, 쟤 똥꼬가 왜 저러냐?
아, 오빠! 아, 기다려.
저 핑크 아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핑크 한번. 아이, 겁쟁이.
아니, 내가 점프하려 한단 말이야.
알았어, 다시.
뛰어내리지 말래. 왜?
뛰어내리지 말래.
너무 키 차이잖아. 어?
아이고.
<laughs> 애기 조심해.
와, 야.
이제 하이 놀았으니까 옷을 입자. 그리고 저희는 여기 카페는 안 갔거든요. 카페 있으니까 가실 분은 참고하세요.
아, 7분짜리.
이따 가자.
응, 이제 시작할 거예요. 안경 쓰고, 안경.
여기는 이렇게 3D 볼 수 있는 곳이에요.
시작합니다.
여기는 지금 시작이고 영상은 당연히 찍을 수 있겠죠? 이렇게 증거로만.
3D quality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이야 봐봐 하미.
샤카봉.
자, 바카이 콩. 콩.
고.
<laughs>
이게 본대로 열리면서 이렇게 나오네요.
여기 이제 미로 가는 거야. 눌러. 미로 정원입니다.
와, 예쁘다.
진짜네. 크롱한 밟아야 하는데, 언니.
<laughs> 용암이야 또?
여기 하이야, 여기로 들어가는 거야. 여기가 시작이야.
따라가는 거지, 불안해서.
이게 무슨 모양일까? 어디 위에서 찍는 거 없나?
키티 모양이야.
눈부셔.
키티 모양이야.
그래. 돼지를 타고 있네. 이건 한라봉이고 돼지를 타고 있고, 맨 마지막에 한라산. 여보, 근데 오른쪽 view가 더 죽인다, 야. <laughs> 우와, 예쁘다.
와, 이거 밀림 같아, 이렇게 보니까.
그치? 나는 여기 가면서 말레이시아 생각났어. 우리 살았던데 그 옆에
밀림 같아.
오케이, 아빠.
맨날 공항 그.
아빠, 아빠 더워요.
응.
아, 예쁘다.
얼른 다시 들어가요.
여기 바닥이 이렇게 돼 있네. 돌밭이네. 야, 왜 <laughs> 너무 뜨거워 보여. 그 라바 노래 있잖아. 아, 라바유.
Rehearsing the sky above.
빨리 빨리 일어나.
다른 길이네. 아, 너무 뜨거워. 살겠다.
이거 타고 1층으로 가면 됩니다, 이제.
아. 응. 응.
무조건 시나몬. 와, 왜? 무조건 시나몬이잖아요.
그래도 예뻐야 사지. 뭐 있는데, 하이야? 응.
이거 뭐야? 제발요. 새롭게 없다. 응, 귀엽?
얘들아, 아빠 고맙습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하민이 봐봐. 하민이랑 옷도 색깔도 딱이네. 네, 나가세요, 공주님들. 멈춰주세요.